데몬 갈게요. 패키지 이따 갈게요, 형님들. 야, 우리 격수 형님들이 왜 이렇게 많이 와서. 고구마 왕 형님이 지금 신화스턴 기사분이시거든요. 겜돌이 시리즈 형님들도 오셨네. 와, 신화스턴 지린다. 겜돌 토르님도 개세다고요? 아, 진짜로? 이게 이분들 오시기 전까지 솔직히 저희 완전 단체 전투 개처발렸었거든. 아, 우리 또 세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저는 디코만 들으면서 움직일게요, 형님들. 튀어야 돼, 튀어야 돼, 튀어야 돼, 튀어야 돼. 야, 이거 형님들, 이거 총사 거리 조절은 싸보지는데, 이거? 어?
석양이 진다.
아이? 야, 이거 화란씨 잡은 거는 시대의 한수였다.
죽어, 죽어, 죽어.
아, 진짜 뮴부가 없어가지고.
석양이 진다.
오케이, 볼베 사인 확인. 아, 이거 뮴부만 있었으면 방금, 그지 형님들? 이거 오늘 방송 끝나면 형님들 뮴부랑 포 빨리 배워서 올게. 내가 뮴부가 없어 형님들. 아, 캔슬 써야 돼. 아이, 나이스! 그렇지! 걸어가자. 아이.
석양이 친다.
후더씨의 die! 다이. 와, 이걸 버텼다고? 와, 씨발, 내가 버틴 게 존나 이상하다. 네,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나이스! 밀었네요! <laughs> 왔다, 왔다, 왔다. 아씨.
Nuclear launch detected.
나이스, 매혹 die! 좋았고.
Nuclear launch detected.
Die. 와, 녹네, 이제는. 어? 이젠 녹아. 애들이. 턴. 모니씨 die! Nice! 야, 나 이게 훨씬 난데? 야, 니네 이제 녹네! 야, 근데 디크로세이더는 되게 불쌍하다. 저기 다겔로 바꿔가지고 개녹네, 이제. <laughs> 야, 이거를 우리가 이긴다고? 와, 아니 솔직히 전면전 포기하고 있었거든 나는. 아니 그냥 미네 이제는. 맞다. 바로 die. 연턴. 아, 까비. Die. 야, 이거, 야! 야, 그냥 다, 그냥, 와! 다 죽는다, 다 죽어! 58,000 횟집 열렸습니다. 새로 오픈됐네. 아니, 오더를 되게 잘하셔. 누군지 모르겠는데. 퓨전이요, 퓨전. 3시, 3시. 아, 3시라 그랬지? 9시가 아니라. 아, 나는 그냥 여기 있어야지. 야, 이거 이기는 각이 나왔는데? 서버 안에서? 야, 이거 데모 잡히겠다, 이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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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이스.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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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야, 미운. 와, 올베르 애들! 아이고, 녀석들형님 어서오세요. 야, 이거 오랜만에 진짜 참교육각 나왔네. 형님들. 와, 이거 뭐냐? 나 3일 쉬고 왔는데 왜 군터 샀어? 판때기 이렇게 됐냐? <laughs> 에이씨.
뭐 나왔어?
개그지. <laughs> 와, 쌉그지.
헐.
아유, 우리 저기 수고하셨습니다. 대본 처음 이겼네. 아, 격수진이랑 그 법사진 그리고 요정진들 너무 세졌어. 이게 전체적으로 너무 세졌어, 형님. 데몬 포기했네. 3시간 싸움 안 했네. 그래, 다행이네. 자, 일단은 이제 그 들어오신 분들의 힘입어 조금 이제 반격의 여세가 몰아칠 것 같고, 게다가 저 지금 총사로 또 바꿔갖고 우리 단체 전투에 박차를 가했죠. 저 지금 못 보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저 스턴 미쳤습니다 지금. 나도 쳐줘. 자, 일단은 랭킹 1위부터 한번 다시 한번 우리 청룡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데몬 전투를 원래 저희 맨날 죽어가면서 그냥 약간 꼬장식으로밖에 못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완전 승리하고 우리가 데몬까지 먹었잖아. 일단은 또 어부지리로다가 우리 고구마 왕 시리즈 형님들, 고구마 왕, 무복 왕, 요렇게 들어오셨고, 삶은 소대가리 형님 원래 있으셨고, 극한군주님 원래 있으셨고, 요 두 분이서 완전 랭킹 높으신 분들이었었는데 마군형보다 높았었죠. 근데 그 위에 이제 고구마 왕님 또 들어오셨고, 무봉 왕님 오셨고, 겜돌이 토르 형님 방금 그 오다를 토르 형님께서 지휘를 해주셨다 그러더라고요. 토르 형님도 뭐 투망도 있으시고 뭐 구비수 있고 막 엄청 센 신성검사 분이신가봐. 그 다음에 겜돌이 토크 형님, 그리고 고구마 왕 형님이 아까 약간 제 방송에서 보란듯이 신화스턴을 자랑하셨거든요. <laughs> 신화스턴 자랑하고 가셨거든 아까. 네 기억해. 은근히 갑자기 59번 와갖고 신화스턴 한 대 때리고 배려하고 봤죠. <laughs> 그랬고, 우리 겜돌이 토크 형님 이렇게 요정 방금 마방 278 요정. 나머지 자세한 스펙 사항은 잘 모르겠어요. 그 감자왕님도 요정이시고 달질 요정. 그 다음 극한 법사님. 이거 아침에 제가 이것저것 보면서 그냥 채팅 치시는 거 보니까 매직마스터까지 배우신 좀 쩌는 법사님이신가봐요. 5882 6974 요정분, 우리 또 그 샤이가이 부끄럼 많이 타시는 형님. <laughs> 마이크가 되는데 디코에서 얘기를 안 해. 그리고 우리의 정신적 지주라고 말할 수 있는 박 대표 형님, 극한 몰랑 형님, 이렇게 있어요. 지금 우리가 좀 많이 커졌어. 극한 셔틀 형님, 사태지 형님, 겜돌이 헐크 형님, 그 다음에 극한 로리 형님이 아닌데 이분 여성분이시던데. 자, 그 다음에 극한 파멸 형님, 오이 왕 형님 총사 또 있네. 그 다음에 극한 시차 형님, 쿠번 ST, 아 우리 형, 쿠번 ST 우리 형, 극한 대림 형님, 체질 형님, 극한 마귀 형님, 나타임 때를 책임지고 있는 극한 마귀 형님. 그 다음 우리 엄마 동생, 나중에 롤한판 또 하자고. 극한 문어 형님, 극한 정글 형님, FC 바로 <laughs> FC 바로 형님, 그 다음에 저 인트맨, 람팅자, 여기까지가 이제 100위권 들어오신 형님들이세요. 그래서 100위권에 우리 청룡혈 캐릭터들이 랭커에 좀 포진을 많이 해 있고, 저쪽에서 먼저 때렸대. 뭐 어떻게 된 상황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여러가지 일처리하고 몸이 좀 안 좋으면서 휴방을 한 3일 정도 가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딱 나왔는데 나 이렇게 있으신지도 몰랐어 오늘 솔직히. 아까 랭킹창을 안 봐가지고. 와, 근데 데몬을 우리가 밀 정도야? 야, 그러면은 이번 주 공성전 할만하지. 자, 그러면요, 지금 이렇게 힘싸움을 우리가 이기고 있다면 공성전을 우리가 먹을 수가 있거든. 자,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의 흑막이 요번 주 공성전에 가려집니다. 뭐냐? 제가 어떤 한 분께 여기 서버에 데로드 데블랑 혈이 좀 오랫동안 상주하다 보니까 데로드 데블랑 혈을 맹목적으로 지지하는 중립혈 몇 개 혈이 있다. 그래서 전체 채팅창이라든지 이런 데를 보면은 절대 우리도 중립인데 우리 편을 들지 않고 물타기를 계속 해주고 계속 데로드 데블랑 혈을 유리한 쪽으로 몰고 가는 약간 그런 선동꾼들이 많다. 그리고 특히나 그런 거를 알아볼 수 있는 게 아무리 다이아를 많이 걸어도 절대로 데로드 데블랑 용병 말고는 가지 않는다 라는 그런 흑막이 있었어. 근데 여기서 제가 생각했던 거는, 아니 그래도 뭐 그런 거 있어봤자 어차피 중립분들인데 용병할 때 뭐 성을 먹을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은 혈로 가지 않을까, 요런 생각으로 그냥 그런 흑막을 알고는 있었지만 그냥 배제했단 말이에요. 그럼 잘 봐봐. 지금 이제 우리가 이기는 각이 나왔고 성을 먹을 수 있는 확률이 우리가 더 높아. 요번 주 저희 만다이아 똑같이 걸어볼게요. 저쪽이랑. 그리고 나서 용병수 한번 확인해볼게. 그럼 정확하게 그 흑막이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가 정확하게 나오네. 저희는 중립이에요. 저희는 통제 같은 거 없어요, 형님들. 그리고 아마 우리가 부혈로 만약에 삼성 통일을 한다, 그럼 우리 원래 본혈 있죠? 그거 말고는 부혈로는 아마 개방할 것 같은데? 그건 내가 모르겠어. 저 혈원이라서 굳이 뭐 개방 안 할 필요가 있나? 중립이 먹은 건데 중립들한테 개방해가지고 뭐 그렇다고 데로드 데블랑이 거기 혈 가입했다고 칠 것도 아니고, 그거를 또 치면은 또 문제가 되죠, 데로드 데블랑.